카운터 갈게요.
5, 4, 3, 2, 1. 단계 전환. 개인 생존기 쓰세요.
왼쪽으로 4중.
너무 많이 주세요. 쫄림 보고 가요, 쫄.
한투도 빠지질 않는구만. 이놈의 인기징표는.
밀쳐내기.
천천히 주세요. 천천히. 작은 일로 줘요, 작은 일.
밀쳐내기. 잠시 후 쫄 등장. 단계 전환.
도중 프리스님으로 부딪혀요. 저 뭐야, 저 외침. <laughs> 오른쪽 넘겨주시고. 저한테 안 왔어요. 나와요. 레드동님이 저기 앞으로 가요, 앞으로. 네. 바닥 이쁘게 잘 유도하시고, 낙인 같이 맞지 마시고요. 생존기, 성운 좋고, 바닥 밖으로 잘 유도해요.
아이고, 별이랑
겹쳐가는 거,
개인 생존기 쓰세요.
동굴 있어요.
별. 동굴을 빼면 되겠네요. 동굴을 좀. 아, 별을 빼는 게 안전하겠다. 별이 왼쪽 거랑 겹칠 수도 있나?
잠시 후 쫄 등장.
아무튼 잘 봐봐요.
해볼게요.
네. 좋고, 됐어요. 뒤에 거 마무리.
단계 전환. 구슬 조심.
아직 3마리 남았어요. 2마리 남았어요. 빠르게 밀어요.
예송님 그거 좀 빠지세요.
개인 생존기 쓰세요.
아까가 이쪽으로.
자, 곧 쫄 나올 거고. 별 뒤쪽으로 확실하게 빠질게요. 쫄 나오면. 이렇게. 바닥 없어졌네.
구슬 조심. 뭉치세요.
부정님도 같이 빠지시고.
바닥 피하세요.
자, 체포 올려주고.
살았어요, 살았어요.
바닥 피하세요. 밀쳐내기.
X로 확실하게 뭉쳐요. 5초, 4초 남았어요. 확실하게 들어와요.
뭉치세요.
이거 무딜해도 어차피 로브에 안 올라가니까 네임드만 밀어요.
구슬 조세요.
세찍 맞고 이동. 이동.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으로 붙고, 또 천천히.
밀쳐내기.
정도.
뭉치세요.
엄청 이쁘게 깔렸는데, 이번에도.
뭉치세요. 잠시 후 쫄 등장.
자기 자리로 갈게요.
단계 전환.
자, 침착하게 가요. 전부 하나도 안 뺐어요. 냉기징표. <clears throat> 잘 들어가셨고. 자, 냉기징표 엉뚱하게 전이되지 않게 안 걸리신 분들도 신경 써요. 자, 복제 옵니다. 걸리시는 두 분 오른쪽으로 잘 가시고. <clears throat> 자, 넘겨받고, 동상 깔러와요. 동상이래. 폭발 깔러와요. 다시 나가시고, 10중 잘 보시고, 노즈돌은 준비하고,
개인 생존기 쓰세요.
와도 돼. 와, 와, 와. 이제 와. 자, 노즈돌한테 눈속 섞어 다 줘요.
잠시 후 쫄 등장.
나왔죠? 천천히 데리고 가. 천천히 괜찮아. 침착하게 데리고 가. 좋아. 깔끔했어.
좋아요.
자, 그대로 반복이에요.
소설님 지금 빼요. 저거 붙여주세요.
하던 대로만 해요. 하던 대로. 노즈돌한테 냉기 왜 갔어? 제가 붙어볼게요. 붙어서 갖고 나.
단계 전환.
이거 와요. 쭈님 빨리 와요.
도발을
아니, 일로 와요. 저 있는 대로 와요. 쭈님 계속. 오케이, 가서 부딪혀, 노즈돌.
당신이 대상입니다.
쭈님, 가서 부딪히고, 바다님 붙어줘요.
전말, 아, 전발, 전발. 전발. 바로 도발하세요. 오늘 바로 도발하세요.
쭈님 31중이야. 쭈님 짝. 31이면 오케이, 했어, 뭐.
밀쳐내기. 피하세요.
그대로 해요. 괜찮아요. 자기 자리 잘 찾아가시고. 바닥 깔려요, 이제. 확실하게.
바닥 피하세요.
저기 겹쳐있는 거 가운데 거 잘 빼요.
밀쳐내기.
아, 전멸, 씨. 죽을 뻔했어.
잠시 후 쫄 등장.
자, 딜도 충분해요. 자, 집중하고 빠르게 빼요.
바닥 피하세요.
오케이, good. 자, 이것만 잘 넘기면 무조건 잡습니다. 집중. 차단, 끝까지 보고, 스턴 넣고, 저 피 안 빠지는 거 봐요.
단계 전환. 구슬 조심.
아니, 차단 볐잖아. 전부 줘요. 트리님 윤회 일어나고 저 전부 줘요.
분수 도발.
자, 쫄 나옵니다.
구슬 조심.
나왔죠? 도적도 붙고, 확실하게 빠져요.
뭉치세요.
조심조심. 자, 세포 올리고 이동할게요. 자, 다음 채찍 8초 전, 7초 전. 제대로 뭉쳐요. 랜드 10호밖에 안 남았어요. 랜드 빡세게 밀고.
뭉치세요.
물약 안 드신 분들 물약 먹고. 자, 채찍 왔어요. 다음 채찍 맞고 이동하는 거예요. 똑같이. 맞고 이동. 천천히, 천천히. 이쁘게 깔고. 랜드 밀어요.
뭉치세요. 개인 생존기 쓰세요.
5퍼.
뭉치세요.
쫄 잡아야 되네.
잠시 후 쫄 등장.
쫄 잡아요. 쫄 잡을 거예요, 이거. 쫄 잡아요. 그냥 광 쳐요. 괜찮아요. 같이 묵딜 쳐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묵광 쳐요.
1퍼, 0퍼, 0.1, 1퍼.
1퍼, 0퍼.
단계 전환.
네, 마무리 그대로 마무리해요.
좋아요. 잡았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거지 같은 새끼.